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혈압약에 관한 말씀을 이제 드려 드리겠습니다. 이게 좀 약간 아이러니컬한 얘기인데, 다 혈압약을 한번 먹으면 끝까지 먹어야 되고 계속 평생 먹어야 되고 혈압약이 안 좋은 점만 이게 부각시켜주는 그런 유튜브들이 많잖아요. 저도 그래서 맨 처음에 그 혈압약을 먹어야 될 것 같다고 어, 그렇게 의사가 말했을 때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었거든요. 여차저차 해서 이제 혈압약을 먹게 <laughs> 됐는데, 중요한 거는 그 혈압약을 먹으면서 제가 운동을 엄청나게 거의 엄청나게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도 하고 밤에도 하고. 근데 그 혈압이 높은 사람들은요, 땀을 내는 운동을 하는 게 좋대요. 그러니까 뭔가 용을 쓰고 애를 쓰는 이런 운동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빠르게 걷기나 이런 거로는 효과가 안 나고 뭐 엄청나게 빠른 걷기, 아니 빠른 달리기, 전속력으로 이렇게 달리는 거, 뭐 이런 거, 아니면 뭐 이렇게 뭔가를 막 어디에 이렇게 매달리기, 뭐 턱걸이 같은 거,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턱걸이는 못 하고요. 어떤 기구가 있냐면 그게 그 헬스장에 있는 기구도 아니고 동네 동네에 <laughs> 있는 기구인데, 할아버지 할머니들 있고 뭐 이런 데에서 많이 보는 기구인데, 앉아서 자기의 몸을 드는 거야. 이 발을 내리면서 이걸 드는 거예요. 그런데 맨 처음에 그걸 시작을 할 때는 어, 뭐 한, 와, 뭐 두 개도 못하지. 어, 두 개도 못하겠더라. 너무 힘들어서. 근데 요즘에는 칠십 개를 합니다. 한 번 앉아가지고 이걸 칠십 개를 해. 그러니까 이게 인체의 신비라니까. 그래서 아침에 그걸 하고, 그 다음에 또 이것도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아, 아, 뭐 아줌마 아저씨들이 많이 하는 건데, 이 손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다리를 움직이고 이, 이거 있잖아요. 맨 처음에 그거 할 때 열 개를 못 하겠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그리고 뭔가 어, 여기에 무슨 장치를 해둬서 정말 뻑뻑하게 하는 무슨 장치를 해뒀나. 진짜 한 열 개 하기도 너무 힘들더라고요. 근데 요즘에 제가 그걸 몇 개를 하냐면 천 개를 하고 내려옵니다. 천 개를 하고 내려와요. 어, 근데 요즘은 느끼는 거는 누가 여기다 기름칠을 해뒀나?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너무 잘 나가니까. 불과 한 한 달하고 조금, 한, 한 달하고 조금 더? 뭐, 그 정도. 한 달 열흘? 뭐, 그 정도밖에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근데 아무튼 그 의사 선생님이 뭐라 하냐면 나 정도 되면 본태성 고혈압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한 번 이런 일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는, 그러니까 한 올해 정도는 이걸 먹어 먹는 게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을 하셔가지고 고혈압 약을 이제 먹게 되는데요. 이 고혈압 약의 부작용이 있더라고요. 부작용이. 난 그걸 몰랐어. 한 오전 열한 시쯤에 이제 의사하고 만나가지고 그 약을 타가지고 집에 오니까 열두 시가 지난 거야. 그리고 이제 밥은 먹고 약을 먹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밥을 먹고 뭐 이렇게 약을 먹었더니 한 1시 반이나 두 시 다 돼서 이제 약을 먹은 거지. 어, 그 정도 돼서 이제 약을 먹은 거지. 근데 와, 저에게 고혈압 약의 그런 뭐랄까 부작용은요, 잠이 안 오는 거더라고요. 저는 진짜 잠을 잘 자는 사람이었었는데, 어, 뜬 눈으로 밤을 새웠어요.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게 진짜 엄청난 부작용이구나. 그럼 나는 어떻게 하나. 잠을 못 자면 혈압은 올라가게 돼 있는 거잖아, 사람은. 어떻게 살아? 잠을 못 자는데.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해보니까 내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 아, 내가 이게 첫날 낮에 이걸 먹어서 그렇지, 가만히 보자. 새벽에 일어나자마자 이걸 먹자. 그러니까 고혈압 약은 뭐 밥 먹은 후에 먹든 뭐 밥 전에 먹든 뭐 공복에 먹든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새벽에 일어나면 일어남과 동시에 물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나서 그 한 알짜리 고혈압 약을 이제 먹었거든요. 와, 근데 고혈압 약의 장점이자 단점이 단점이 이제 약 고혈압 약의 단점이 잠이 안 오는 건데요. 장점도 잠이 안 오는 거더라고요. 이게 어떤 생활 패턴이었냐면 나는 낮에, 낮이 되면 이게 기력이 딸려가지고 졸립더라고. 그래서 그 졸린 거를 참으려면 좀 어, 힘들고 약간 이랬는데 이게 낮에 졸립지가 않아. 무슨 에너지바 같은 거를 먹은 뭐 이런 느낌? 어, 에너지 드링크를 먹은 것 같은 그런 느낌. 잠이 하나도 안 와. 어, 그리고 잠을 자고 싶지도 않아. 근데 새벽에 이걸 먹었기 때문에 저는 한 밤 열 시 정도 넘으면 자거든요. 그때 잠이 오더라고. 잠이 쏟아지더라고요. 그런데 한번 잠을 자기 시작하면 와, 진짜 한 번도 안 깨고 그냥 스트레이트로 아침까지 자버리는 거야. 완전히 숙면을 하는 거야, 숙면을. 숙면을 하게 잠을 재우는 거야. 그러니까는 제가 갱년기가 되면서 새벽에 한 차례 뭐 이런 식으로 일어나고 이런 일이 종종 있었는데 그러면 잠을 자다가 한 번씩 끊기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스트레이트로 그냥 잠을 자. 어, 그냥. 그런데 내가 그 원리를 생각을 해 봤는데 이게 어떠냐면 이런 말도 있거든요. 고혈압약을 삼, 사십 년 뭐 이런 식으로 먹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치매, 치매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말이 있었어요. 사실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고혈압약을 어, 먹는 것을 두려워하고 이런 거거든요. 그런데 저에게는 <laughs> 이거 진짜 또라이 같은 말인데 저에게는 혹은 우리 강사들에게는 살짝 좋은 게 있어. 이게 뭐냐면 보통 아무 생각 없이 뭐 이런 말도 있잖아. 애 하나 한 명이라도 애 낳고 나면은 그 머리에 이게 세포가 죽어가지고 거의 멍한 뭐 이런 상태로 진짜 아무리 뭔가를 알려줘도 이해도 못하고 그냥 뭐 사회생활하기 어려운 멍한 그런 상태로 살아가는, 그래서 그래서 주책 맞고 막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는 생각이 없이 살다가 고혈압에 걸려서 고혈압 약, 약까지 먹었다. 그러면 진짜 한 삼, 사십 년 후에는 진짜 치매가 걸릴 확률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나를 비롯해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책을 보고 사는 사람들이잖아요. 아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라도 그 고등부 교재 수능 특강 해마다 바뀌잖아, 해마다. 그걸 어떻게 공부를 안 하고 가르칠 수가 있냐고. 책을 읽고 가르쳐야지. 그런 거잖아. 고등부 교재가 다 그런 거잖아. 고등부 교재뿐만 아니라 이제 중등부 교재도 계속적으로 리딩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내용이 바뀌고 뭐, 아, 문법이야. 뭐, 책이 바뀌어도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지식이 있어서, 그래, 문법이야. 그렇다, 그렇다 쳐도, 리딩 같은 교재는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한테 설명을 해주려면 내가 수업 전에 이거를 읽어보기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런 게 얘만 있는 게 아니라 얘도 있고, 쟤도 있고, 쟤도 있고, 쟤도 있고, 뭐 이렇다 보니까 우리 강사들은요, 평생을 공부를 하고 살아야 되는 직업이란 말이야. 근데 공부만 하고 사는 게 아니라 신경을 엄청나게 쓰고 살고 있잖아. 왜냐하면 시험 때문에. 시험 때문에 신경도 엄청나게 어, 쓰고 살고 있는데 거기에 또 아이와 또 엄마의 또 대환장 콜라보레이션 이런 것도 겪고 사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 뇌가 쉴 틈이 없는 거야. 쉴 틈이. 그러니까 나도 내가 고혈압에 걸린 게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 이해가 돼. 어, 그리고 나 같은 경우는 뭔가에 집중을 하는 버릇이 굉장히 잘 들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에 집중을 하면 밖에서 천둥 번개가 쳐도 안 들려, 안 들려. 그래가지고 심지어, 어, 심지어 내 남편이 "야, 너 귀에 문제가 있는지 한번 검사를 해보라고" 뭐 이런 말까지 했거든요. 왜냐면 뭔가에 집중을 하면 옆에서 뭐라고 해도 뭐 그 들리지도 않고. 그런데 집중을 한, 하면 집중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집중을 하면 그만큼 빨리 그것이 이해가 되기 때문이야. 그래서 어렸을 때서부터 저는 집중하는 그게 어, 그런 버릇이 생겨서 어릴 때도 그랬거든요. 어릴 때도. 어릴 때도 뭔가에 집중하면은 밖에 천둥번개가 치고 비가 오는 것도 모르는 어, 요런 그런 때가 있었어. "야, 넌 어떻게 어, 집중을 하면 밖에서 천둥 번개가 쳐도 그걸 모르니?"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그런 습관이 계속 들다 보니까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나이 오십이 넘어도 고등학교 정도의 뇌, 고등학생 정도의 뇌, 뭔가 배우려고 하면 다 배워지고 뭔가 습득하려고 마음먹으면 다 습득이 되어지는 이런 뇌를 아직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장점이지만 단점은 뇌도 늙을 거 아니야, 어느 정도. 그런데 그걸 갖다가 고등학교 그때의 그런 스피드로 이걸 써먹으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고혈압에 걸린 것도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래서 요즘에는 어떠냐면 이 하루에 하나씩 이제 고혈압 약을 먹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혈압을 재면 정상이야. 그 정상은 백이십 대에서 팔십 대. 음. 그게 나오는데 약간 요즘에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혈압을 계속 고혈 고혈압 약을 계속적으로 먹고 있는 이유는 두 가지 이유예요. 첫 번째 이유는 혈압은 정상으로 돌아왔지만 이게 내 정상 혈압이 아니라 약을 먹고 정상 혈압이잖아요. 그러니까 약을 끊으면 혈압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잖아. 그게 좀 두렵기도 하고 뭐 이런 느낌이고, 그 다음에 뭔가 뭐 뇌 씨티 촬영을 하고 엠알아이를 하고 뭐 다 해도 뭐, 뭐 나쁜 점 그런 거는 발생을 하지 않았지만, 그러니까 위로 치면 위 위장으로 치면 이런 거지. 어 어디 하나 뭔가 이렇게 문제가 되진 않았는데 위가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안 좋아 안 좋아진 상태. 예전에 한창 그 한창 과로를 하고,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 얘기예요. 한창 과로를 하고 이렇게 할 때 위암에 걸렸는 줄 알고 위 내시경이다 뭔가를 했는데 아무런 그런 게 보이지 않은 거야. 병변이나 이런 게. 나는 위암에 걸렸는 줄 알았거든. 그런데 그 선생이 그러더라고요. 이런 트러블이나 뭔가가 뭐가 뭐 종양이나 이런 게 생기는 생긴 거는 전체적으로 아닌데 전체적인 위장의 컨디션이 전체적으로 약간 좀 안 좋은 컨디션이라는 거야. 뭔지 알겠죠? 한 가지 무슨 병이 생긴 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근데 내가 느낀 내 뇌가 그런 그런 느낌이 저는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가 뭐 뇌 혈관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이런 건 아닌데 전체적으로 그동안 너무나 많이 써왔기 때문에. 그리고 사람이 나이가 듦에 따라 뇌를 좀 안 써야 되는데 뇌도 좀 쉬고 이래야 되는데 우리 강사들은 그러지 못하니까 어 그냥 그러지 못하니까 나도 모르게 뇌를 그렇게 혹사시키듯이 그렇게 써온 뭐 그런 느낌? 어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그게 좀 걱정이 돼가지고 지금도 뭐 혈압이나 이런 거는 정상이고 혈압, 당, 혈압 정상, 당뇨나 고지혈증 이런 건 없거든요. 없게 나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를 이렇게 생각을 깊숙이 하고 이렇게 어, 집중을 하고 뭔가를 생각하면 머리가 어질어질해. 지금도. 그러니까는 머리의 전체적인 컨디션이 좋은 건 아니다. 라고, 라는 느낌이 들었고, 두 번째, 이거 진짜 또라이 같은 <laughs> 얘기인데, 웃긴 얘기인데, 이 고혈압 약을 먹었더니, 나를 어느 정도 살짝 멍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좀, 서, 막, 생각도 막 깊이 해야 될 건데, 그냥 깊이 안 하고 그냥 넘어가고, 뭐 이렇게 사람을 약간 좀 덜 센시티브하게 만든다고 할까? 아니면 사람을 진짜, 어, 진짜로 멍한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그게 진짜 보통 사람들을 약간 멍하게 만들어주면 그게 안 좋겠지. 근데 나는 너무나 생각이 많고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그걸 살짝 멍하게 만들어 주니까 이제 보통 사람의 느낌, 음, 그 보통 사람들의 뇌 느낌? 그게 되는 건 <laughs> 아닐까. 어, 확실히 신경 쓰는 게 좀 덜해졌다. 어, 신경 쓰는 게 좀 덜해지고, 밤에 잠도 잘 자고, 어, 약간 좀 옛날보다는 덜 센시티브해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다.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 다르지만 확실히 그 약이 그런, 느, 그렇게 사람을 만드는 경향이 있긴 한데, 내가 내 친구한테도 말했는데, 이게 보통 사람들이잖아. 보통 아줌마들, 뭐 아저씨들에게, 에게 이 약이 수십 년에 걸쳐서 뭐 한 삼십 년, 사십 년 이렇게 이 약을 계속 복용한다. 그러면 진짜 머리가 멍해지는 게, 어, 계속 이제 되면 나중에 치매까지 갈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강사들은 그렇진 않을 것 같고, 오히려 좀 좋은 거 아닌가. 그러니까 요즘에 진짜 머리가 살짝 멍한 상태가 좋다니까, 좋아. 어, 이걸 막 집요하게 뭔가를 끝까지 생각하고, 뭐 집중하고, 요런 걸 요즘에는 덜 하게 되, 되거든요. 확실히 덜 하게 되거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어, 이렇게 나처럼 머리 많이 쓰고, 뭐, 신경 많이 쓰고, 이런 사람들이 이걸 먹으면 그냥 보통이 되는 거야. 너무 too much해서 이제는 average person이 <laughs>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요즘에 세- 드는 생각이 뭐냐면, 어, 고혈압 약이 나한테 잘, 잘 드는데? 뭐 이런 느낌 있잖아요. 응, 이런 느낌이 들었고, 며칠 전에 그렇지 않아도 이제 한 달이 지나가지고 이제 의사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어떠냐고 그래가지고 내가, 아, 살도 한 사 킬로그램 정도 뺐고, 어, 거의 뭐 약을, 약을 먹으면 한 십 정도가 내려간대잖아요. 십에서 십오 정도가 혈압이 내려간대요. 아무튼 그냥은 정상은 아니지만 약을 먹으면 정상이 되고 밤에 잠도 잘 자고, 그래서 저한테는 이 약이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덜 이렇게 고민하거나 음, 막, 어, 덜 고민하게 만들고 사람을 좀 덜 센시티브하게 만들고, 그래서 저한테는 너무 좋습니다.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웃으면서 어, 어, 괜찮은 것 같다고 이야기, 음, 이야기 어, 잘 듣는 것 같다고 뭐 이러면서 넉 달분을 지어, 그러니까는 넉 달분을 이렇게 지어 주시더니 그럼 넉 달 후에 보자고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넉 달 후에 보고 만약에 어 그때도 지금처럼 이렇게 정상으로 나오면 반알 정도로 줄여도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저는 요즘에 드는 생각에 나한테 고혈압 약이 잘 받는다 뭐 이런 느낌 있잖아. 어, 그러니까 너무 신경 쓰는 게 많고 뭐 이런데 사람을 좀 덜 민감하게 만들어 주니까, 좀 사람을 진짜 어느 정도 멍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니까 그게 나로서는 좋더라고. 그게 나로서는 아무튼 예, 뭐 신경을 안 쓰는 삶, 뭐 이게 좋더라고요. 예, 아무튼 예, 여러분 오늘은 이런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